안녕하세요. 요양TV 구독자 여러분, 요양TV 박원장입니다. 네, 건강보험공단에서는 지금 재가노인복지주택의 안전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이런 시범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시범사업에 참여할 시공업체들을 지금 상시 모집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보도록 할게요. 요양보험에서는 5년마다 한 번씩 장기요양 기본계획을 발표를 하는데 2차년도, 3차년도 목표가 Aging in Place, 즉 살던 곳에서 살던 집에서 가능한 삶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모든 복지 자원을 지원하는 이런 정책을 하고 있는데요. 올해 주택수리 개선사업 시범사업을 또 7월부터 12월까지 진행을 하고요. 여기에 참여할 시공업체를 공단에서 상시 모집을 하고 있다는 내용을 같이 보도록 할까요? 네, 공단에서는 올해 7월 1일 건보공단입니다. 재가노인복지주택 안전환경조성 2차 시범사업 참여 시공업체 모집을 하고 있고요. 자세하게 보면은 장기요양 수급자가 집에서 계속 거주하도록 낙상 요인을 제거하고 주거 공간 환경 개선을 통한 안전하고 자립적인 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 시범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등급을 받은 어르신 1인당 생애 100만원 한도 내에서 서비스 품목 시공이 가능하고요. 서비스 품목은 18개, 즉 18종인데요. 낙상 예방 관련한 품목이 10개네요. 낙상 예방 관련한 거는 문턱 제거, 또 미끄럼 방지 타일, 실내 바닥 마감. 아마 실내 바닥 마감이면은 이제 미끄럼 방지가 되는 이렇게 바닥을 마감하는 것 같습니다. 또 안전의자, 조명, 조명 리모컨, 조명 스위치, 도어 체크, 비디오폰, 스위치, 콘센트 위치, 이런 낙상 예방을 위한 품목 10개 항목, 화재 예방 2개 항목, 화재 감지기, 자동가스 차단기 설치 이런 게 있고요. 위생 관련한 항목 4개, 세면대, 또 수전, 수전이라 그러면 수도꼭지, 샤워기, 욕조에 있는 이런 꼭지들을 이제 교체하거나 수리하는 거 이런 거라고 할 수가 있고요. 샤워기 거치대, 양변기, 이런 위생 항목 4개, 또 편의 서비스 2개, 문 손잡이나 문을 교체하는 이런 18개 품목에 대해서 시공을 한다고 하고요. 자, 시공업체의 역할을 보면은 이렇게 공단에서 지정을 받게 되면 수급자 가정을 방문해서 견적을 상담하고 시공 내용 등을 이제 상담을 해야 되겠죠. 견적서 작성해서 서비스 품목을 시공한 후에 공단의 비용을 청구하고 이후에 또 AS가 생기면 AS를 실시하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신청 절차는 7월 21일까지 마감이 됐지만 7월 20일 이후에도 상시 접수가 가능하고요. 신청 자격은 특별히 뭐 자격증이나 면허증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뭐 건축, 공사, 인테리어 등 집수리 관련한 업태 및 종목의 사업자 등록증을 보유하고 있으면 되고, 또 집수리 관련 업종 1년 이상의 운영, 경력, 세금계산서 발행이 가능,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서, 4대 보험 완납 증명서, 사무실 운영을 위한 뭐 사무실 있어야 되겠죠. 또 사전교육 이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제출 서류는 뭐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신청서, 사업자 등록증 사본, 국세, 지방세 완납 증명서, 4대 보험 완납 증명서, 뭐 1인 사업자일 경우 보험료 납부 확인서만 있으면 된다고 그러고요. 사무실을 확인할 수 있는 외관과 실내 사진. 네, 신청 방법은 우편이나 팩스, 이메일로 신청이 가능하고요. 접수처는 국민건강보험공단 공단기획실 요양행정부. 네, 주소는 아래에 안내를 하고 있고요. 자, 7월 22일부터 상시 접수하시는 분들은 접수일로부터 20일 이내에 통보를 한다고 하고요. 또 신청할 또 편집 가능한 HWP 파일은 노인장기요양보험 홈페이지 알림 자료실 공지사항 게시판에 참조를 하시면 되고, 또 저희 댓글 하단에 링크를 걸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또 더 궁금하신 분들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요양기획실 요양행정부 안내되는 전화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양TV에서는 앞으로도 새로운 정책과 변화되는 제도들을 실시간으로 수집해서 정확하게 구독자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